자, 에코프로머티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에코프로머티 관련해서 한 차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누차 여러분들 영상에서도 언급을 해드렸다시피 고점이 이십이만 삼천 원을 달성했어도 절대 매도 지금 진행하지 말라고 말씀을 도와드렸었죠. 자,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현재 반등 나온다고 절대 매도 진행하지 마시고 분명히 수익 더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또한 오늘 영상 중간중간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다양한 선물들도 굉장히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쯤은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에코프로머티 하게 되면 지금 최근 다시금 이십일선에서 정확하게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부분들이죠. 눌림이 나올 당시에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누차 영상으로 매도 진행하지 말라고 말씀을 도와드렸었고, 그 부분들에 있어서 가장 첫 번째는 올라갈 수 있는 주가 상승 모멘텀이 일단 존재하고 있는 상황이고, 두 번째는 수급적인 부분들이 아직도 꺾이지가 않았기 때문에 절대 매도를 진행하지 말라고 말씀을 도와드렸습니다. 자, 일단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는 현재로서도 주가 상승 모멘텀이 나와 있는 게 첫 번째가 엠에스씨아이의 편입 기대감이 여전히 남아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주식 양도세 대주주 기준 완화, 이 부분들이 올해 초까지는 계속해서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공매도 금지에 따라서 수급 왜곡이 됐던 복합적으로 지금 상승이 들어와주는 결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두 가지가 굉장히 큰 상황이고, 세 번째는 일월 효과라 해가지고 보통 일월에는 수급적인 부분들이 계속 살아날 수 있는 가능성 여부까지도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가 시가총액과 유동시총 기준을 충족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극단적인 가격 상승 조건이 발동으로 인해 가지고 엠에스씨아이의 편입이 연기가 될 가능성은 남아있는 상황이지만, 지금 같은 추세와 지금 같은 시가총액 위주라면은 엠에스씨아이 같은 경우는 연기가 되지 않고 예정했던 대로 편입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거기에 최근 수급적인 부분들을 자세히 보세요. 외국인이 다시금 이틀간의 매수세를 넣어주고 있는 상황이고, 외국인 물량들도 아직 나가지가 않았습니다. 기관들도 보시면 사 일간 연속 순매수세가 들어와주고 오늘 소폭 팔고 있지만 기관 담겨있는 물량 보시고 금투, 보험, 투신 물량들 보세요. 자, 개인들만 지금 계속해서 일부 나가고 있는 부분들인데, 보통 이렇게 투신들의 자금까지 들어와 준다라는 것은 에코프로머티가 단기적으로 상승 흐름들이 계속 들어와 줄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보통 투신들의 자금 자체가 중장기적으로 보고 들어오는 게 아니라 단기적으로 보고 들어오는 자금이에요. 거기에 연기금 물량도 지금 엄청나게 담겨져 있는 상황이죠. 연기금은 또 중장기 성장성을 보고 들어오는 자금입니다. 그러면 단기간 주가가 상승해줄 수 있는 자금들이 들어와주고 있고 중장기적으로도 위로 올라가줄 수 있는 연기금의 수급까지도 지금 나가지가 않는다는 것은 결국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는 지금 투경이 붙어 있다고 해도 최근 주가 조정 꽤 나왔습니다. 주가 조정까지 나와줬기 때문에 다시금 상승 그림들이 계속해서 연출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으로 꼭 받아들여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저도 에코프로머티 십이만 원대 이때 잡았어요. 이때 잡아서 지금 이때 고점 달성했을 때도 지금도 저는 매도 진행 안 했습니다. 결국 저도 에코프로머티 주주 중에 한 사람이고요. 자, 그러면 결국 지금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이 들어와 주려면은 개별적인 재료가 일단 있어야겠죠. 근데 지금 어느 이슈를 찾아봐도 에코프로머티의 개별 이슈, 뭐 수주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찾아볼 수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주담에게 통화를 요청을 해서 에코프로머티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혹시라도 뭐 재료가 있는지 아니면 일정표 나온 거 있으면 좀 알려줘라 하고 제가 참고사항으로 계속 말씀을 했어요. 결국 이천이십사 년 에코프로머티의 아이알과 투자보고서 파일을 전달받았습니다. 이미 뭐 증권사에서는 전부 다 올해 투자보고서 집행이 완료가 된 상황이고 이 안에는 에코프로머티 관련해서 기업 개요 부분들 이야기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는 지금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엠에스시아이에 대한 편입 기대감과 주식 양도세 완화 부분들에 있어서의 주가 상승, 들어와주는 부분들에 있어서의 긍정적인 이야기 부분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여러분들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올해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재료 일정 부분들이 자세히 들어가 있어요. 이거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하고, 네 번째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실적 추이 부분들 들어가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각 증권사별로 목표 추정치가 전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적어도 에코프로머티 주주다, 이거 다섯 가지는 여러분들 필수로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주가가 떨어지든 올라가든 선별적인 대응을 통해서 수익의 폭도 큰 폭으로 실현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해당 투자 보고서 파일 같은 경우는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삼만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체크를 통해서 한 번도 빠짐없이 해당 아이알 투자 보고서 파일을 그대로 답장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내가 적어도 에코프로머티 주주면 이거 여러분들 필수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최근 주가 추이들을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 분봉으로 육십 봉 차트로 체크를 하면 됩니다. 자, 일단 바닥을 잡았던 부분 때부터 단기적인 상승이 들어와 줬죠. 그리고 여기도 엄청난 상승이 들어와주고 최근도 엄청난 상승이 들어와주는 세 군데를 자세히 보시면 거래대금들이 위로 증가를 해주고 있다는 소리가 딱 들어맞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느 정도 주가 조정을 주고 나서 거래대금들이 다시 터지고 있다는 것은 결국 지금도 매물이 나가지가 않았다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정확히 보시면 육 개월 선에서 정확하게 지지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부분들이잖아요. 결국 대금들이 수요가 위로 증가를 해주면서 허매수가 아니라 찐매수로 계속 에코프로머티를 위로 올려줬다는 겁니다. 자, 그럼 쉬어가는 길목과 주가가 조정이 나오는 부분들은 자세히 보시면 대금들이 밑으로 줄어들고 있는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죠. 즉 대금이 준다는 것은 시장에서 에코프로머티를 파는 매도세 자금들이 굉장히 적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규모 자본으로만 매수 매도 공방만 이어지면서 주가가 변동성을 보여줬을 뿐이지 정작 큰 손들의 물량은 저런 라인에서 절대 매도로 대응을 안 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결국 큰 손들의 물량 여전히 나가지가 않았고 여러분들도 결국에 매수를 진행한 이유는 다 동일해요. 수익을 보기 위해서죠. 그러면 결국에 주가 상승 부분들이 다시금 위로 증가를 해줄 가능성이 높다는 거고 전고 라인까지도 뛰어넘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전고를 올릴 때 당시에 대금들이 폭발적으로 터지면서 들어와 줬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물량 나가지가 않았기 때문에 결국 지금의 상승 try 부분들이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높겠죠. 자, 그러면 에코프로머티 우리가 항상 고점에서 잡아가지고 이런 낙폭을 맞아가지고 멘탈이 나갈 필요가 없이 항상 시세 나오기 전에 이런 바닥 부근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 에코프로머티를 포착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이고요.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제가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여러분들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는 일월 시장이 오늘부터 시작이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작년 같은 경우는 다사다난한 한 해들이 굉장히 많았다 보니까 손실 보시는 폭이 더 많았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작년과는 확실하게 다르게 여러분들도 투자 전략을 잡아 나가야 된다는 거겠죠. 자, 거기에 있어서 제가 현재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당일 급등 수익 검색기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까 합니다. 자, 옆에 보시면 제 텔레그램방 채널이고요. 예, 여기에 제가 총 다섯 가지의 교육 자료들을 같이 포함해서 올려뒀습니다. 자, 첫 번째가 당일 급등 검색기. 현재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검색기 파일을 그대로 올려놨고, 밑에 네 가지는 초보자도 충분히 알기 쉽게 이해 돕도록 제가 용어 부분들도 간편하게 적어놔서 이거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교육 자료들이에요. 자, 그래서 해당 자료들까지도 여러분들이 보신다면 충분히 많은 도움들이 되실 거고, 오늘 제 검색기에 걸린 종목들을 보게 되면 총 일곱 종목이 포착이 됐죠. 현대 비엔지 스틸부터 디티엔씨까지 총 일곱 가지가 걸렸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일단 디티엔씨는 상한가 달성했고요. 그리고 쓰리에스 같은 경우도 현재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고 있는 부분들이고 나머지 종목들도 전부 다 이십 퍼센트 넘게 상승세가 시현이 되고 있습니다. 자, 제 검색기 여러분들 이십 퍼센트 넘는 구간에서 절대 포착이 되는 게 아니에요. 장 초반 오 퍼센트권에서 검색기 종목들이 걸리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만큼 승률은 구십 퍼센트 이상 무조건 나오고요. 쉽게 말씀해드리면 열 종목이 검색기에 포착돼서 여러분들이 동일 비중으로 열 종목 전부 다 매수를 진행해도 아무리 못해도 아홉 종목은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해당 검색기 나는 어떻게 뭐 사용해야 되는지 모른다 하시는 분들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제가 그대로 수식 넣어놓은 걸 그대로 파일에 올려놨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여러분들이 다운만 받으셔서 에이치티에스나 엠티에스 전부 다 호환되니까 이 점은 여러분들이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이 검색기는 여러분들에게만 드리는 거지 이 검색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지인들한테나 나눠준다든지 이런 부분들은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이 점만 여러분들이 꼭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해당 검색기 같은 경우도 제 개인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바로 전달까지도 도와드릴 테니까 이 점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차트를 좀 길게 보시면 아래쪽에 세력 진입 여부를 보세요. 자, 빨간색은 에코프로머티에 현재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매집 물량을 나타내고 반대로 파란색은 일부 차익을 본 구간들을 나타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한눈으로만 놓고 보셔도 여전히 빨간색의 매집 물량이 크다는 게 눈으로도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결국 이 물량들이 다 나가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에코프로머티의 시세는 위로 분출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결론이 쓰는 거죠. 자, 그러면 최근에 신고가 라인이었던 이십이만 삼천 원, 여기가 에코프로머티의 신고가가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올해도 무조건 신고가를 재탈환을 시킬 가능성이 높다는 소리가 되는 거고, 그럼 여러분들이 최근 뭐 이십만 원 이상에서 잡으셨어도 결과론적으로는 전부 다 수익 실현이 충분히 가능하다. 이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결국 여러분들 중요한 것은 세력 포착 신호가 뜨는 이런 화살표 자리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 종목들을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 됩니다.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은 제가 이미 세력 포착 신호 보내드려서 지금 매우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계실 겁니다. 물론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화살표 신호가 왜 필요한지 그리고 그 효과가 얼마나 큰지 궁금증이 생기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짧게나마 일 분 정도 팩트로 한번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해당 종목은 여러분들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자, 한미반도체는 이천이십삼 년에 이 에이치비엠으로 굉장히 또 핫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또 엄청난 상승까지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를 여러분들 보여드린 이유는 아마 많은 분들이 한미반도체를 정말로 운이 좋게 이런 저가에서 잡아가지고 쭉 가져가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자, 보통 여러분들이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다른 일부 종목들도 그렇고 매번 여러분들이 아, 내가 접근하려 하면 항상 고점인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 이제 더 올라가겠지 하고 이런 자리에서 내가 매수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매번 이렇게 하락을 맞는 경험들을 대부분 열 명 중에서 아홉 명은 무조건 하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이렇게 시세가 나오기 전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는 투자자분들이 거의 없었다는 거죠. 그럼 이제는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하고는 확실히 달라져야 돼요. 그래야만이 이천이십삼 년에 했던 실수들을 이제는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 여러분들이 안 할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세력포착 신호, 이게 왜 그렇게까지 중요하고 여러분들에게 왜 필요할 수밖에 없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만 딱 놓고 보면 여러분들 어디서 어떻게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될지 모르겠죠. 아마 감이 잘 안 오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포착 신호 여러분들 드리게 되면은 그대로 적용을 어떻게 하냐. 자, 이 차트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옆에 이 좌측 메뉴 보이기 감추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여기 뭐 기술적 지표도 볼 수가 있고요. 신호 검색 대, 다양하게 있는데, 자, 여기서 사용자 검색을 클릭을 해서 쭉 밑으로 내리면 여기 세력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실 겁니다. 자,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화살표가 생기는 거 보이시죠? 한 번 더, 또 한 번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화살표가 세 개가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자, 조금 더 제가 화면을 당겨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그럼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 화살표 신호 떴고 여기 화살표 신호 떴어요. 그러니까 화살표 신호 뜨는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전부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여기도 또 뜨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뜨고 신고가 가고요. 한미반도체만 그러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종목들, 뭐 에코프로 비엠을 봐도 자, 이 당시 엄청난 상승 들어올 때였잖아요. 자, 이때 보시면 어떻습니까? 바닥에서부터 이미 십삼만 원 할 때부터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신호로 인해서 매수를 하고 가져갔다 하게 되면은 이거 다 여러분들이 실현을 엄청 크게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도 보면은 뭐 포스코퓨처엠, 자, 퓨처엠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에코프로 비엠이랑 비슷하죠. 시세가 나오기 전에 미리 이런 자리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잖아요. 이런 데서 그냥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 일봉상에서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주봉도 되고요, 월봉도 됩니다. 그리고 분봉도 가능해요. 분봉도 마찬가지로 아까 넣, 넣는 거랑 똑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자, 이렇게 화살표를 총 세 번 넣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화살표 신호가 밑에 잡히는 거 다들 눈으로 보이시죠? 자, 자세히 보시면 자, 이 당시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왔을 때 보세요. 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죠? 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습니다. 이런 데서 여러분들 분봉상에서도 우리가 적용을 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과대낙폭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화살표 신호가 바닥에서 뜹니다. 이런 자리예요. 여기서 매수하면 이런 거 단기 수익도 여러분들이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해당 세력 포착 신호 굉장히 여러분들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천이십사 년은 충분히 여러분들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지표라는 점. 이거 하나만 있어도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삼 년에 했던 실수를 백 퍼센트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해당 화살표 신호를 특별하게 무료로 그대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삼만 적으셔서요, 저에게 문자 한 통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또 체크를 할 겁니다. 체크를 통해서 한 번도 빠짐없이 해당 화살표 신호를 그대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 점 꼭 참고를 하시고, 이거 여러분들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필수적으로 필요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꼭 연락 주셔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 중요한 건 여러분들도 이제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십이월도 네 종목 깔끔하게 수익을 큰 폭으로 챙겼고요. 또한 개별적으로 여러분들이 포착을 해서 수익을 더 가지고 가실 수도 있습니다. 별도로 제가 일월도 마찬가지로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 추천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무료로 텔레그램 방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딱 두 가지죠. 확실한 지표와 당일 급등 검색기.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나머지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럼 에코프로 머티를 포함해서 여러 수많은 종목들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우리가 어떻게 투자 전략을 잡아 나가면 되는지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작년 같은 경우 굉장히 다사다난한 한 해를 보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매매하기도 굉장히 까다로운 시장이었고, 특히 또 내가 맨날 매수만 하면은 손실을 보는 폭들도 다들 크셨을 겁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은요, 분명한 거는 작년과는 확실히 다른 투자 전략을 여러분들 필수로 잡을 줄 알아야겠죠. 특히 제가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 급등을 할 수 있는 종목, 즉 매집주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부터 보통 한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정도 해당 매집주를 포착을 하고 나서요, 한 이 개월 가까이를 분석을 했습니다. 뭐 세력들의 물량부터 시작으로 자사주 물량들, 동호회들의 물량들, 매집 기간부터 전부 다 분석을 통해서 드디어 올해 충분히 갈 수 있는 구간까지 왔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여러분 <clears throat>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모멘텀 같은 경우는 일단 반도체와 에이아이 두 개의 모멘텀이 붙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매집 기간 같은 경우는 현재 대략적으로 사 년 정도 매집을 한 것으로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 상반기 중에서 폭등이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세 번째는 최근 자사주에 대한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같은 경우는 목표 수익률을 올해 상반기까지 아마 약 한 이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어요. 뭐 이 이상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이백 퍼센트 정도 딱 먹고 나오는 걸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반도체와 에이아이 두 개의 테마를 제가 확인을 했고 모멘텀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매집까지 확실하게 확인을 한 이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격적으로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굉장히 반도체가 너무 많이 올랐다 이런 이슈들 간간히 많이 보실 겁니다. 뭐 그만큼 반도체가 이제 올해 상반기 지나면 피크아웃이다, 그런 우려감 때문에 더 이상 주가 큰 폭으로 올라가기 힘들다, 이런 이슈들도 많이 보셨을 거고, 특히 또 에이아이도 올라가기 힘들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많이 들었을 거예요. 이미 지금 굉장히 산업군 자체는 성장성이 명확하지만 이게 너무 시기적인 부분들이 오래 걸리는데 그게 만약 이천이십사 년에 갈까? 이런 의문점 이슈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딱 말씀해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투자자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절대 농락 당하면은 안 됩니다. 무조건 여러분들 상반기와 하반기는 수급 순환매가 돌 것은 현재 반도체와 에이아이입니다. 이 두 개의 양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야말로 오히려 반도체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두 개의 쌍두마차를 타고 엄청난 급등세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수급적인 부분도 제가 가지고 왔어요. 현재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폭풍, 쌍끌이 순매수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외국인이 거의 계속 사고 있고요. 기관도 최근 들어서 계속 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외국인 기관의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 매집이 된다라는 것은 조만간 이게 출발을 할 신호라는 것을 잡아주는 겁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라 이미 역대급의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의 뉴스들도 슬슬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자, 그리고 땡땡 외국인 기관이 매수하는 해당 기업은, 그리고 대주주, 자사주, 대량 매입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대를 하는지, 이런 특징적인 뉴스들 제가 딱 세 가지만 가지고 나온 겁니다. 자, 계속해서 이런 대형 호재들 뉴스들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것은 그만큼 급등이 나오는 것을 임방을 했다라는 소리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좀 가지고 왔는데, 자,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과 동호회 매집까지 지금 들어온 상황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백 퍼센트에서 크면 한 이백오십 퍼센트까지 지금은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는 것과 같이 제 차트에 많이 보이는 게 이거였죠. 연두색 불기둥 엄청나게 많이 보입니다. 거기에 화살표 신호들, 세력 진입 여부까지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서 백오십조 원의 거래대금들이 포착이 됐고요. 또 여기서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가, 동호회 매집 물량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본격 출발을 하기 전에 십오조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 발견을 했어요. 정작 나가는 대금들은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꽤 긴 사 년 기간 동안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마어마한 상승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해당 매집주 같은 경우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전격적으로 어떤 종목인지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가격적인 전략, 뭐 매수가부터 매도가, 그리고 추가 매수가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이 매집주는 별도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전송 도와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날아가기 전에 미리 지금부터 매수 무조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